인칭이라는 말을 배워볼 건데, 인칭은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 이렇게 있어. 근데 우리 한국 사람들한테는 삼 인칭 단수가 제일 유명해. 삼 인칭 단수 들어봤지? 이제 그만큼 삼 인칭 단수에서 시험 문제나 아니면은 시험 문제가 많이 나오고 한국 사람들 많이 헷갈려서 헷갈리거든? 인칭이라는 말을 알려줄게. 그 다음에 이 인칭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 인칭은 뭐냐면 너야, 너. 그러면 삼 인칭은 뭐일 것 같아? 삼 인칭은 뭐일 것 같아? 삼 인칭. 삼 인칭 일단 나 나오고 너 나왔어. 그럼 삼 인칭은 이제 누구 나올 차례일까?
어,
어, 그렇지. 그 잘 배웠지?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닌 거야. 그래서 뭐 나와 너를 뺀 나머지 전부 이렇게 외우기도 해. 나랑 너도 아닌 나머지. 그러면 영어는 숫자가 되게 중요하거든. 뭐의 숫자가 중요하냐면 명사와 동사의 수가 중요한데, 일단 명사의 수를 먼저 하면 명사는 무슨 수 무슨 수 있지? 명사 하면 선생님 머릿속에 뭐 생각하라고 그랬어? 두 개. 단수명사랑 복수명사 생각하라 그랬지? 그리고 단수명사는 다시 셀 수 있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로 나눠지기도 하는데, 그러면 일 인칭 단수라는 말이 있다. 일 인칭 단수. 일 인칭 나니까 내가 혼자 있을 때는 영어로 I라고 얘기를 해. I. 그 다음에 일 인칭 복수가 있거든? 일 인칭 복수, 내가 포함된 복수를 뭐라 그러지? 혹시 아니, 얘랑, 얘랑아? 어, we라고. We, 우리라는 말에는 내가 포함되어 있지. 어. 그 다음에 이 인칭도 역시 단수가 있어. 그 다음에 다시 당연히 복수가 있어. 이 인칭 단수, 이 인칭 복수 이렇게 얘기하고, 이 인칭 단수일 때는 얘를 you라고 얘기를 해. 이때 you는 우리가 많이 아는 너는이 되겠지. 그 다음에 이 인칭 복수도 스펠링이 똑같아. you야. 근데 얘는 복수니까 한 명 이상이어야 되잖아. 그래서 해석을 너희들 이렇게 한대. 또는 여러분 이렇게 하기도 해. 자, 그러면 you, 너는과 너희들 언제 그렇게 해야 돼? 스펠링 똑같은데. I는, I는 I랑 we랑 해석이 구별이 되지. 스펠링을 가지고. 근데 you는 스펠링을 가지고 구별할 수가 없지. 이거는 글을 읽어가면서 이해를 해야 돼. 봐봐. 선생님이 예레미를 보고, 네, 하품 한번 하시고요. <laughs> 선생님 예레미를 보고, 예레마, how are you? 이렇게 얘기해. 예레마, how are you? 이거는 너는일까 너희들?
너희들. 내 선생님이야. 선생님이 앞문을 들어오면서 반 학생들을 보면서 Hello guys, how are you? 이렇게 했어. 이때는, 이때 you는 너희들이겠지. 이렇게 글을 읽으면 너는인지 너희들인지 구별할 수가 있다. 알겠지? 자, 삼 인칭에도 당연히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삼 인칭 단수 애들 있지? 삼 인칭 단수에는 뭐가 있는지 알아? She가 있고, 남자면 he가 있고, 사물이면 it이 있어. 자, 사람과 사물이 굉장히 중요한데, 사람과 사물. 선생님은 사람이, 사람 명사가 있고, 사물 명사가 있는데, 사물에는, 영어에서 사물에는 동물, 식물, 준비물, 주방용품, 가정용품, 필기도구, 학습도구, 이런 걸 다 사물이라고 할 거야, 선생님이. 알겠지? 오케이. 자, 그럼 사람 명사와 사물 명사가 있는데, 사람이 한 명일 때는 단수라고 하는 거야. 그럼 일 인칭이 한 명일 때는 I라고 하는 거고, 이 인칭이 한 명일 때는 you라고 하는 거고, 삼 인칭이 한 명일 때는 남자면 he, 여자면 she, 사물이면 다, 동물, 식물 다 신경 쓰지 말고 사물일 때는 뭐다? It다. 그래서 이걸 사물을 한 번만 따라해 볼게. 사물, 사람 빼고 다. 네, 사람 빼고 다 사물이라고 할 거야. 그냥 동물, 식물, 주방용품 다, 다 포함해서 사람 빼고 다 사물이다. 자, 그러면 삼 인칭에도 똑같이 복수가 있겠지. 삼 인칭 복수는 어쨌든 삼 인칭이라는 의미는 뭐냐면 나와 너를 제외한 모든 사람을 삼 인칭이라고 하지. 그럼 나랑 너를 제외한 여러 사람들을 우리나라 말은 쟤네들이라고 해. 쟤네들. 또는 걔네들. 이렇게 얘기하지. 그 단어가 바로 뭐냐면 뭐다? They다. 알겠지? 그럼 얘는 어, 영어, 영어적으로 표현하면은 그들이거든, 그들. 우리나라 말에서 한글에선 쟤네들, 걔네들이 되는데. 자, 그러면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아, 그러면 그들이라고 이 들을 딱 보는 순간에 사람일 것 같아요? 사물일 것 같아요? 사람일 것 같지? 근데 삼 인칭 단수에는 사람만 있는 게 아니라 뭐도 있었어? 사물도 있었지. 사물이 여러 개가 돼도 they거든. 그럼 그때는 해석이 바뀌어야 돼. 그때는 해석이 뭘로 바뀌냐면 그것들로 바뀌어야 돼. 이 they는 사람이 여러 명이 모여서 they가 될 수도 있어. 그럴 때는 그들이라고 하고, 사물이 여러 개가 돼서 they가 되면 그때는 해석을 어떻게 하라고? 그것들로 이렇게 해주는 거야. 여기서는 어렵지 않지? 문제 없지?